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 테리님이랑 같이 챌린지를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트로피 1위를 찍었던 사람들끼리 듀오로 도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챌린지 진짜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throwing이랑 중거리랑 같이 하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거의 뭐 극원거리 조합 짜면 될 것 같죠. 세 번째 조합은 근접을 좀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게임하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자. 까까! 자, 갑니다. 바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이거 솔직히 이 정도 조합이면은 아무래도 뭐 실패할 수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바로 한번 먹어주고, 잠깐만, 이거 너무 위험하고 아래쪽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괴롭혀줘야겠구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그럼이 있거든. 자, 이거 일단은 이쪽에다가 한번 설치를 딱 해주고, 그러면서 잠깐만, 애도 갑자기 점프 뛰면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 이거 양각 잡아, 양각. 그렇지, 오케이, 좋았고요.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Fire in the hole. 오, 잠깐만. 잘 가시고요. <laughs> 아니 지금 우리 팀이 테리님이 안 보이는데 서로 각자 잡으러 다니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도와주러 가자 이거. <laughs> 서로 지금 열심히 잡으러 다니고 있는데, 이제 보이네 우리 테리님. 자, 전진해, 전진해, 전진해. 날라다니는 거야, 날라다녀. 확실히 이게 벽이 좀 많이 있는 맵이다 보니까 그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일로와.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일로와, 미니짱 일로와. <laughs> 야, 이거 아주 그냥 파워큐브 9개까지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일로와, 일로와. 어디 도망가게. 와, 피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 죽을 뻔했잖아. 자, 이거 일단은 12개까지 가져왔는데 마무리 하나 이거? 혼자 마무리 하나? 혼자? 화면에 보이지도 않아. 혼자 마무리 하나 이거? 잘 가시고요. 개꿀이죠. 아, 이거 아주 쉽다. 쉬워 이거. 역시 트로피 1위 조합들끼리 이렇게 모여버리니까 게임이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자, 이거 일단은 최대한 멀리서 이렇게 부숴주면은 상자를 더 빨리 부술 수 있죠. 자, 그러면서 잠깐만. 야, 이거를 먹으려고 한다고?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응, 잘 가시고요. 4000 데미지 그냥 폭탄이거든. 자, 이것도, 이것도. 그렇지. 야, 이건 뭐 진짜 그롬스테 조합이면은 거의 뭐 게임 끝낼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위쪽에도 알아서 잡아주고 있고, 이것도 던지면은 응, 상자 금방 부서져. 자, 15개까지 깔끔하게 가져갔고, 지금 우리 팀을 포함해서 두 팀이 남아있는데, 야, 또 어디 숨어있니? 여기 있니? 아유, 다 찾으러 다녀야 돼 이거. 여기 주변에 일단 안 보이죠? 여기 있네. 응, 잘 가시고.
<laughs> 야, 이거 내가 먹을게, 이거. 테리님이 아마 쫓아가고 있는데, 아, 좋아, 나이스 하고요. 자, 이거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야, 나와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지. 맞춰주고요. 잠깐만. 너무 아프고. 그렇지. 한 대 톡. 응, 잘가. 한 대 톡. <laughs> 아, 이거 조합이 이래서 중요하다는 거야. 아, 이 조합으로 한번 달려보자 또. 가자, 가자, 가자. 중앙에 상자 굉장히 많은데, 아니 이 정도면은 솔직히 중앙 바로 달려야지 이거는. 그렇지. 바로, 바로, 바로. 그렇지. 이런 거거든. 그러면서 이것까지 바로 국밥처럼 챙겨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응, 잘 가시고요. 잠깐만. 이거를 피해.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야, 잠깐만. 아니, 그거 우리 거야. 아니, 우리 거라고, 우리 거라고, 우리 거라고. 아니, 니가 뭔데 먹냐고. 잠깐 스튜디오 손 좀 봐주고 올게요. 그러기 전에 일로 와라. <laughs> 일로 와. <laughs> 너를 구석으로 몰아가지고 한번 괴롭혀야겠다. 어차피 스튜 태어나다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렇지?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이거 던져주고 하나 더 던져주면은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야, 이게 뭐 그롬이 절대 근접한테 약하지가 않아요. 궁극기 한번 던지면은 그냥 다 게임 끝나거든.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일로와. 찾으러 간다. 찾으러 간다. 숭구리 숭구리 당당당. 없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오, 나머지는 그럼 다 아래에 있다는 얘긴데, 일단 이거 부숴주고. 아, 여기 있네. 쟤네 뭐야? 어디 있었어 쟤네? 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그러면은 바로 잡아줘야지 이런 거는. 와, 이야, 와, 좋았고요. 공격 사운드 너무 귀엽죠? 잠깐만, 어쭈, 일로와. 야, 너네 진짜, 오, 너무 무섭고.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천천히 천천히 라인 밀면서 숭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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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지 용빠. 잠깐만, 저거를 피해? 잠깐만, 이거 좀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냥 밀어버릴까? 이거 밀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응, 안 맞아. <laughs> 오! 오! 그렇지. 이렇게 잡아주고 쓱! 그렇지. 이거 던져주고요. 와, 저거를 저렇게 피해? 쟤는 뭐하냐 근데? 와, 야. <laughs> 바로 집으로 보내버리기. 뭐 이 맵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진짜 그 원거리 brawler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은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이 조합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먹어주고, 그러면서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 드니까, 오! 우와! 우와! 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고. 자, 이거 설치해줘. 그렇지. 일로와. <laughs> 야, 감히? 근데 여기도 팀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써주고. 이야, 난이 아주 기가 막히게 여기 있네요. 기가 막히게 여기 있어. 잠깐만. 와, 야, 이거 보여주나? 아, 잠깐만요. 너무 무서운데? 보여주나, 테티스? <laughs> 도망가야 돼! 안 돼! 오, 나이스!
야, 이거 테리 보여주나? 테리 보여주나? 잠깐, 잠깐, 나 태어났어, 나 태어났어. 일로와, 야. <laughs> 잠깐만. 이거 있지로. 일로와. 죽어야지. 어디가? 죽어야지. 바로 이모티콘 써주고. 자, 일단은 제가 뭐 죽었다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큐브를 어느 정도 먹은 애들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파워큐브 4개까지 가져왔고요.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아니, 야, 애들 진짜 완전 귀신같이 숨어있네. 귀신같이 숨어있어. 자, 이거 그러면은 잘 가시고요. 일로와, 일로와. 오호호. 야, 이거 기똥차게 잘 도망가. 자, 하지만은 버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들이대면은 잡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자, 이거 한 버스. 그렇지. 응, 서준님 잘 가시고요. 자, 뭐야. 아니, 얘네 어디 있다 나온 애들이야, 자꾸. 아, 진짜. 아니, 여기 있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나타나네. 반갑게. 이번에 세 번째 스테이지 뭐 아니면 도인데 저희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중앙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켜줘. 바로 켜줘. 바로 켜주고. 그렇지. 이거 때려주고. 너무 무섭고. 그렇지. <laughs> 와, 진짜. 아니, 애들 달려드는 것 봐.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 기다려. 그렇지. 나이스. 이거 빵! 다 밀어버려. 다 밀어버려. 잠깐만, 형. 진짜. 아, 형. 왜 그래? 그렇지. 까불지 말라고. 잠깐만. 너무 아프고. 야, 이거 내 큐브인데? 내 큐브인데? 내 큐브인데? <laughs> 아, 진짜. 야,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왜 그래? 아, 진짜. 저 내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야, 넌 진짜 나중에 보자. 진짜로. 나중에 보자. 나중에 보자. 자, 일단은 여기 방어 진지를 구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때려주고. 나이스. 좋아요. 이거. 야, 너 진짜 복수 한번 하고 싶은데, 얘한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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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이러세요, 저한테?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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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laughs> 겨우 살았다. 야, 너 일로와. 일로와. 내 거 먹어? 내 거 먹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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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염둥이. 아, 역시 제가 집념 하나만큼은 끝내준다니까요. 이번에도 상남자식으로 중앙 바로 갑니다. 자, 이거, 이쪽 견제, 이쪽 견제. 여기 못 들어 견제. 나이스. <laughs> 일단 좋아. 잠깐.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렇지. 에드거 들어가, 에드거 들어가. 나이스. 이거거든, 이거거든. 오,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그러면은 바로 붙어서 바로 이렇게 궁극기로 같이 죽어버렸네. <laughs> 자, 이거 바로 던져줘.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형님. 잠깐만. 그렇지. 피해보든가, 피해보든가, 피해보든가. 그렇지. 피해보든가, 피해보든가. 그렇지. 피해보든가, 피해보든가. 그렇지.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laughs> 아, 파워큐브 3개 달달하고요. 자, 일단은 쇼다운 들어갔습니다. 일로와. 아, 포기했네, 포기했어. <laughs> 귀여워 죽겠네 진짜. 응, 뒤로 가시고요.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또 이겨버렸지 뭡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조합으로 여러분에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확실히 뭐 이렇게 트로피 1위를 찍었던 사람들끼리 팀을 해서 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모든 맵에서 그롬이 굉장히 좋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그롬 사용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9승까지 했는데 솔직히 보상이 좀 너무 짜요. 이거 솔직히 메가 상자 2개라든가 3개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은데 보상을 좀 더 늘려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테리님 같이 하느라 너무 고생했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